안녕하세요. 구리 게러지입니다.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상용차 전용 제품을 더센 여기가 특장하는 곳인데요. 여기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제품을 보시고 장착을 의뢰하셨습니다. 논산까지 출장을 오게 되었고요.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상용차 전용 제품 패키지를 이렇게 출장을 와서 시공해드리고 있는 영상 과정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 사이드 카메라, 후방 카메라 아주 완벽하게 단단하게 시공을 했고요. 야간 화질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늦은 시간에 공차 보정을 진행합니다. 이 칠흑 같은 어둠, 가로등도 하나 없습니다. 이 특장업체 문 닫고 갔기 때문에 너무 어두운 관계로 이렇게 보정판도, 이 보정이 될까? 이렇게 고민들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자동 보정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하여 공차 보정을 완료한 다음에 야간 화질을 여러분들께 영상으로나마 좀 보여드릴 건데요. 소비자분은 너무도 만족해 하셨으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한 번 더 눌러보세요. 어둡게. 네. 밤에, 야간에, 오케이. 이건 좀 너무 어둡다. 너무 밝고,
한 칸 더 위에. 그 정도.
요 정도 딱 좋네요.
예.
네. 아, 잘 보입니다. 네. 아, 완전 어두운 상태에서도 지글거리는 게 없잖아요, 노이즈가.
네.
네, 칠흑 같은 어두움. 그렇지만 옆에 차들 보이잖아요, 이렇게.
음.
네. 지금 불 완전 소등한 상태라 아무것도 안 보이죠? 그렇지만 얘는 보이죠.
비 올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today 아무것도 없는데도 보이잖아요. 지금 불빛 한 개도 없잖아요.
응.
아, 기가 막히다. 완전히 어두운데도. 여기서 사장님이 얼굴이 안 보입니다. 찍으면. 자, 이거는 네, 완전 암흑 상태에서 화질 좋죠? 완전 야간인데도 밝게 잘 보이고, 2D 화면도 어우, 밤 9시 아무것도 안 보여. 10시네? 아이고. 자, 앞에 라이트 키면 이렇게 들어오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야간 화질이 저도 이렇게 완전 어두운 데서는 처음 봐요. 왜냐면 다 시내 같은 데 불빛이 있잖아요.
아, 그래요? 아, 맞아요, 맞아요. 다 불빛 있어.
근데 지금 여기는 완전히 불빛이 없잖아요.
완전히 불빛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어두운 데서 지금 이렇게 이 정도 나오는 건.
네, 이렇게 고객님과의 대화를 잠깐 들어보았습니다. 정말 완벽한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상용차 전용 제품이고요. 부득이하게 출장을 요청하셔도 출장 장착도 가능하니 언제라도 전화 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